오늘 먹을 간식은요, 로, 그레이프 롤하고 타르트 가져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거는 몽블랑 그레이프 롤. 음, 이렇게 이렇게 네, 저희 큰딸 먹을 거를 반을 잘랐어요. 네. 여기 안에 밤 조각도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 이게 막 부드러운 재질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은 자몽타르트. 진짜 커요. 안녕.
안녕.
<laughs> 음, 먹어. 이렇게 한쪽 잘라줬어요. 여기. <laughs> 먹어볼게요. 음, 어, 상큼. 음, 음. 여기가 아몬드 크림인가 봐요. 저 요거 좋아하거든요. 맛있어요. 크림도 부드럽고 맛있고 쓸쓸한 자몽도 맛있네요. 오늘 먹을 간식은요, 크리스피크림 도넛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신상이 나왔길래 네 종류 가져왔어요. 어, 우선은 제일 주-, 먼저 제가 좋아하는 맛, 가이드 헤르피. 이렇게. 음.
그냥 글레이즈 위에 오리지널에 어, 로투스 스프레이 크림? 음. 음. 그 다음은 요거 플레이 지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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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망고 때문에 망고 맛이 확 향하고 맛이 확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우유크림. 음. 음.
음, 크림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음. 저는 그냥 안에 크림이 있어서 말이죠.
그 다음은 댕신봉구. 귀엽게 생겼네요. 음. 그냥 초코.
음. 글레이즈 도넛에 초콜릿 코팅, 그 다음에 크림. 음. 그냥 무난무난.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이트 포핀. 얘는 딱 봐도 메론 같아요. <laughs> 왜 이게 너무 두껍게 있어요? 되어 있어요. 음.
메론 하나. 요게 막 찐득하게 먹는 그 느낌이 별로 안 좋네요. 음.
뭐 하고 있어요?
먹방 먹어요.
음, 알았어. 하라는 메론, 메로나 좋아하니까 이거 잘 먹을 수도 있겠다. 맛있게 먹어.
땡.
오늘 먹을 간식은요, 스타벅스 케이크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어, 신메뉴들이고요. 우선은 여기 요거 피스타치오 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 요렇게. 음. 음, 이렇게. 음. 오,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되게 고소해요. 와, 사르륵 녹아요. 음. 어, 맛있는데요? 안에 피스타치오 분태도 많고, 음. 어, 맛있네요. <laughs> 제가 요즘에 피스타치오를 더 좋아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요거 레드벨벳 케이크. 제가 치즈케이크는 잘 안 먹는데 그래도 신상이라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이렇게. 음. 어, 꾸덕꾸덕. 음. 저한테는 조금 짭조름함이 좀 강하네요. 음. 아래가 다 치즈. 오.
엄청 진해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리 포레 노아 케이크 요렇게. 어, 요렇게. 음. 음, 아이고. 이렇게. 와, 시트 부드러워요. 음. 오, 아, 안에 이렇게 체리. 음. 전체적으로 부드럽고요. 안에 체리가 크게 씹히니까 그 식감도 좋아요. 어, 저 이거 맛있는데요? 음. 음.
어, 이것도 사르르 녹네요. <laughs> 아, 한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이번 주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맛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